감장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걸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하면 그를 알지 못함이라 사랑한 자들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보일 것이기 때문이니 줄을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신 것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느니 죄는+ 죄는 불법이라. 그가 우리들을 없애고 나타나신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없느이라그 안에 그 안에 거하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고 그를 알지도 못하느니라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레인 한자는 그의 로신것 같이 올랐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하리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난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시가 그의 속에 거함이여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 드러나나니 무르들 하지 아니하니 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니 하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우리는 서로 사랑의 길이 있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가인같이 하지 말라 그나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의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 행위는 아파하고 그의 아우에 있는 의로움이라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여기지 말라. 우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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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 알고냐 사랑하지 않니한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그 형제를 미워한 자마다 살인한 자니 살인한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들의 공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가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우리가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니 이는 우리 마음이 혹 우리 생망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색마할 곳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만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합니라 계명은? 그의 계명은 이것이 니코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 계명을 지키는자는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 안에 거하시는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가 그러니까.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신 줄을 우리가 아는 이라.